이 뇌와 등과 장은 우리 몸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다. 뭔가 등끈으로 연결돼 있고 그래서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축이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등이 안 좋고 등이 안 좋아지면 면역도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몸은 다 하나하나가 연결이 돼 있대요. 그래서 어쩌면 어깨가 아픈 이유가 간하고도 연관이 있어서 간에 문제가 있으면 어깨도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장기하고 연결이 돼 있는 데는 등에 있는 척수신경이래요. 이 등의 신경을 통하지 않고 간이 바로 아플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간에 연결된 신경 통증을 차단 못하고 받아들여서 간이 아픈 거고, 간이 늘어나야 통증을 느낄 수 있어서 이 뇌는 간 대신에 어깨로 통증을 느끼게 만든다고 하니, 예, 우리 몸은 정말 연결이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 목뼈의 만곡이 언제 생길까요? 이 뼈와 이 우리가 제일 중요한 때가 있죠. 태어나자마자 뭔가 백 일쯤 되면 아이는 백 일 잔치라는 거를 합니다. 이때를 달리 얘기하면 목뼈의 만곡 잔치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이제 목을 들고 겨누고 뭔가를 목을 든다는 거, 목을 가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이 골반, 등뼈 만곡은 이 태어날 때부터, 태아 때부터 이렇게 타고나는데 목뼈나 허리뼈는요, 이게 태어날 때부터 바로 이게 곧게 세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태아 때부터 서서히 나타나는데, 그래서 출생 후 어, 백 일쯤 되면 목을 가누기 시작하고요. 돌쯤 되면 아이가 걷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돌쯤 되면 이 걷기라는 거는 허리뼈에 만곡이 생긴다는 거죠. 그만큼 목뼈가 먼저 발달하고 허리뼈가 발달하면서 일어나고 걷기 시작하면서 점차 부드럽게 우리 몸이 휜다는 거죠. 그래서 등과 목, 우리 몸은요, 뼈는요, 유연하고 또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빳빳하게 굳으면 안 돼요. 얘네들이 잘 휘고 구부려지고 긴장하고 이완되고 이런 식으로 잘 유연하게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목뼈는 식도, 혈관, 신경을 앞에 두고 허리뼈는 장기들과 혈관, 신경을 앞에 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목뼈와 이 허리뼈는 다른 뼈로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쉽게 흔들립니다. 이 목뼈와 허리는 이어져서 두 곳 중에 한 곳이 불균형해도 서로가 영향을 받게 마련이죠. 그러니까 목이 안 좋아요? 허리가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허리가 안 좋으면요, 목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어느 하나라도 뭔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어디가 안 좋으면 우리 몸이 전체가 이 영향을 준다는 거죠. 우리 뇌는요, 착각한대요. 그래서 연관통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 심장이 안 좋으면 왼쪽 팔 안쪽이 아프고요. 왼쪽 손바닥에 통증이 온대요. 그리고 간이 안 좋으면 오른쪽 어깨 통증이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담석이 안 좋으면 오른쪽 어깨 뒤가 통증이 오고요. 식도가 안 좋으면 왼쪽 어깨 앞이 통증이 오고 폐가 안 좋아요. 그러면 이 견갑골 있잖아요. 왼쪽 어깨 통증과 오른쪽 견갑골 통증, 그다음에 목 앞이 통증이 와요. 그리고 위 십이지장이 아프면 왼쪽 척추가 통증이 오고 췌장이다. 그러면 췌장이면 오른쪽 견갑골 아래에 허리가 아프다는 거죠. 신장이 안 좋으면 허리랑 허벅지가 통증이 오니 이처럼 연관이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등 면역하고 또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부분이 호흡이라는 거죠. 호흡하고는 깊게 관련이 있습니다. 횡격막이 완전하게 수축하고 이완하고 호흡이 그렇죠. 그래서 이런 근육이 움직이면서 정맥 안에 판막이 잘 열리고 닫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 흉강과 복강을 나누는 역할만 하는 게 횡격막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수축과 이완을 싸고 장기를 싸고 우리 공간의 압력을 조절해서 장기들이 제자리로 돌려놓는 힘이 있는데, 이 등을 펴고 호흡하면 몸 횡격막이 움직이니까 몸 전체의 근육에 운동하니까 근육이 좋아지면 신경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럼 호흡하면 또 떠오르는 게 있죠? 맞아요. 그 심리적인 스트레스와 또 호흡하고는 관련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스트레스가 안 좋으면, 많이 높으면 호흡이 얕아지죠. 그래서 이 호흡하고 심리적인 어, 것과 그다음에 등과 장이 다 뗄래야 뗄 수 없이 연결이 돼 있다. 따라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잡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완하고 수축하고, 우리는요, 긴장하면서 일하고 편안하게 휴식해요. 이 비율이 이 대 일이 적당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루는 이십사 시간인데 열여섯 시간 정도는 활동하고 수면은 한 일곱, 여덟 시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은 우리가 수면하면서 휴식하는 시간을 갖죠. 나머지는 활동을 합니다. 이 비율이 이 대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활동하는 시간에는 교감신경이 애를 씁니다. 그래서 싸우거나 뭔가 피하는 이런 신경들이 중점적으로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쉴 때는 이완되고 뭔가 쉬기 위해 부교감신경들이 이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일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교감신경, 활동하고 일하는 데는 등, 허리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등허리가 꼿꼿해야 된대요. 부교감신경은 어디에서 오냐면 목꼬리에서 온대요. 그래서 이 목이, 목, 등 이쪽이 느슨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음, 목은 늘 편안하고요. 등은, 허리는 꼿꼿해야 된대요. 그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제일 조화로운 균형이래요. 근데 보세요. 교감신경이 너무 우세해버려서 부교감신경이 쉬지 못하게 하면 목꼬리까지, 목까지 올라와서 꼿꼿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목 등이 다 아프고 스트레스 받고 하면은 이게 더 과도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쉬고 긴장하고 이 비율이 너무 중요한데 교감신경은 등허리 신경, 부교감신경은 목꼬리 신경. 긴장해서 일할 때 허리를 세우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목은 항상 이 어깨는 이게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감정 관리가 스트레스 관리다. 그리고 음, 등을 만져주는 특별한 관계가 이제 우리가 어떨 때 등을 만져주나요? 되게 고생했어, 쓰담쓰담이라고 많이 하죠. 그래서 공감해주는 이런 관계들. 그 안에서 등 면역이 서로 건강해지는데 그래서 이 등 면역을 관계 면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등 푸는 방법은 이런 운동법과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이런 뭔가 자세라든지 운동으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사지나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그 부분들을 지압해서 풀어주는 게 되게 좋대요. 그래서 이 등풀이 운동법은 기본 자세가 매일 십오 분씩 하면 이 등 타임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뭉친 근육들이 풀리면서 척수 신경이 살아난대요. 그래서 긴장하고 이완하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매일 십오 분씩 네, 하는 거 똑바로 앉아서 일단 무릎을 붙이고요. 등을 펴고 무릎을 이렇게 꿀 먹은 듯 딱 붙이는 거죠. 그리고 꿀 무릎 등 쫙 자세라고 해서 앉을 때 서는 것에 비해 하중이 일 점 오 배 커져서 오래 앉을수록 척추 질환이 생길 위험성이 앉아있을 때는 굉장히 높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이게 기대고 하니까 이게 무리가 가잖아요. 그래서 항상 엉덩이 딱 뒤에다가 붙이고 딱 붙이는 자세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의자왕 대기가 뭐냐면 등받이에 허리를 최대한 밀착시키고요. 척추 만곡을 유지하고요. 양 무릎을 딱 붙여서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정말 힘들지 않나요? 전 항상 다리를 꼬거든요.
만약에 내가 꼬는 게 도저히 안 된다. 그럼 한쪽만 꼬지 마세요. 반대쪽으로 꼬시는 것도 의식적으로 하시는 게 필요해요. 하지만 안 꼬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왜 가방끈처럼 이렇게 밴드 같은 게 있어서 끈으로 이 묶어주는 거 하잖아요. 무릎 위에 허벅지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다리가 딱 펴지지 않게끔 하는 거. 그래서 왜 디귿자처럼 생겨가지고 딱 끼는 것도 있대요. 다리 벌어지지 않게. 근데 되도록이면 의식적으로 내가 딱 붙이려고 노력을 해야 이 허벅지의 근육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어, 지금은 이 그림에 있는 여자는 하이힐을 신어서 이렇게 다리가 떴는데 이 발이 딱 붙으면은 더 좋겠죠? 저 자세 진짜 어렵죠. 네, 진짜 어려워요. 수동적인 자세 유지보다 그죠? 적극적으로 내가 이렇게 연습을 해서 딱 붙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나는 이게 바닥에 붙이는 게 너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바닥에 발판이 있잖아요. 어, 목욕탕 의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런 거 딱 올려놓고 딱 이렇게 올리셔도 좋아요. 그리고 요가, 필라테스에서 이 코어 근육을 만들 때 하는 자세가 뭐냐? 위에서 누가 당기는 것처럼 머리를 당기는 것처럼 생각하래요. 그리고 귀와 어깨를 멀리 둔다고 생각하래요. 그러면 귀와 어깨를 최대한 멀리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깨는 더 내리려고 애를 쓰겠죠? 머리는 더 꼿꼿하게 위로 세우려고 노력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목이 긴 기린목처럼 딱 빠져야 되는데 왜 나이가 들고 구부정할수록 이 들어가죠. 거북이 마냥 일자처럼 쑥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빼줘야 된대요. 그리고 귀가 목보다 앞으로 빠져나와 있지 않아야 돼요. 귀가. 앞으로 저 나왔나요? 못다모니 봐주세요. 귀하고 목하고 어떤가요 지금?
귀가 앞으로 조금 나왔어.
그러니까 지금 안 저는 저는 이게 완전히 고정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뒤로 머리가 제껴져야 돼요. 그리고 엉덩이가 아닌 어, 궁둥이로 앉는다고 생각하래요. 엉덩이 바로 아랫부분이 궁둥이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딱 붙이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뒷짐지고 등짝하는 자세. 요거는 어느 자세냐? 요거예요, 요거. 요게 화면에 보이시나요? 요게 거북목 자세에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어, 목 디스크 있는 분들 저도 이거 지금 항상 하고 있어요. 근데 정말 특히 걸을 때 요거 많이 하거든요. 우리 맨날 앞으로 구부리고 있잖아요. 어깨 구부러지고 말리고. 그런데 어깨 펴고 허리 꼿꼿하게 세우고 쫙 해서 뒤를 쫙 핀 다음에 고개를 한 위로 올려서 어, 조금 위를 보시는 거죠. 바라보는 거죠. 천장으로 완전히 제끼는 게 아니라 한 사십오 도 더 해서 모서리 쪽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하면 등이 펴지는 거죠. 그래서 등이 굽는 거를 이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이제 이게 펴지고 이완시켜주고 신호 전달을 잘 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세를 항상 수시로 많이 하라고 그래요. 앉아서 오래 생활하시는 분들은 삼십 분에서 한 번씩 일어나서 오 분 정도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하시고 앉으셔서 또 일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음, 물줄기가 나오는 등 샤워도 좋아, 좋아서 요렇게 어, 물줄기 압력으로 등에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등팩하기라고 해서 이 압박을 통해 자극을 주고 싶은 부위에 바두갈 있잖아요. 바두갈을 붙이고 여기다가 탄력 붕대를 감아주면은 이게 자극이 돼서 이렇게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지만은 어, 옆에 누군가 있다면은 등을 눌러주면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고, 아, 이거 등 마사지 그 왜 공원 같은 데 가면은요, 끼다랗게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돌기같이 나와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등 움직이면서 하면은 그거 되게 시원하던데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등을 풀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롤-, 롤러 같은 거로 이렇게 등을 해주시는 것도 좋고, 저는 이렇게 세로로 세워가지고 그 위에서 옆으로 이렇게 바닥에다가 놓고, 어, 흔들흔들 하면서 양쪽 등을 풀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 폼롤러도 있으면은 굉장히 좋아요. 그다음에 우리가, 음, 숨, 굉장히 깊게 숨 쉬는 거, 그다음에 호흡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 우리가 사분음표 하나가 약 일 초 심장 박동 횟수랑 비슷해서 노래 한마디가 사 초래요. 그러니까 노래 한 곡을 부르면 삼, 사 분이죠. 이 삼, 사 분의 노래 한 곡인데 이게 이렇게 하면 간 해독이 한 번 할 때 걸리는 시간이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애창곡을 한 곡 부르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횡격막이 근육을 움직여서 등 근육이 좋아진다는 거죠. 실제로 이 노래를 하는 거는 굉장히 뭔가 성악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등 근육하고 너무 관련이 있죠. 횡격막. 그래서 이 호흡법, 그다음에 이런 거랑도 관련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노래를 열심히 해야겠네요. 노래로 풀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호흡하고 이 등하고도 관련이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등웃하기라고 해서 우리가 즐거움, 이 등웃하는 건 웃음은 우리 면역 관여 호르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엔돌핀 분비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좋은 등풀이를 하는데 좋은 도구들이 미니 땅콩 짐볼, 그 다음에 미니 짐볼. 아, 짐볼 있으면 쫙 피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균형 운동도 되잖아요. 그리고 폼롤러, 지금 여기 기다란 이게 폼롤러거든요. 그리고 안마기, 뭐 진동 마사지기, 마스크팩, 바두갈, 그다음에 오일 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주면서 음, 마사지 해주기 좋고, 압박분대, 그다음에 옆에 있는 사람의 손 <laughs> 이런 게 이제 좋은 등풀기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증상별로 이제 등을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 일단 목과 등의 근육을 풀면 좋은 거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목에서 등 근육을 풀면 안구 통증, 구강 건조, 어깨 통증, 눈이 침침한 거, 두통, 옆구리 통증, 등 옆구리, 어지러움증, 팔꿈치 통증, 앞가슴 통증, 불면증, 팔저림, 뒷목 통증이 다 이 목과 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 제일 위에 쪽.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너무 이번에 힘들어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다음에 이 등과 허리 부분 중간은요, 복부 통증, 설사, 변비, 생리통, 명치 통증 이럴 때 예, 이제 등과 허리를 좀 풀어주는 게 좋은데, 따뜻하게 하는 온열 치료를 함께 하면은 효과가 있죠. 배를 따뜻하게 해주면. 그리고 허리랑 꼬리 구역은요, 무릎 통증, 이 무릎 통증, 그 다음에 전립선 질환, 둔부 통증, 회음부 통증, 좌골신경통, 이상근 증후군, 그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지금 저는 여기 다 해당하는데 다 부위별로 이 치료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방법은요, 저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떤 걸 열심히 하느냐, 스트레칭 되게 열심히 하고 걷고 하면서 정말 많이 회복되고 있는데요. 수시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정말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끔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를 살면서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음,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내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방법을 알고 더 열심히 적극적으로 풀어주는 게 우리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식사 후 오래 앉아있기보다는 아까 그 자세, 뒷짐지고 어디 있을까요? 요건가? 요 자세로 많이 산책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성분들 하이힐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운동 편하게 정말 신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내 신발이 혹시 운동화도 그렇고 굽이 한쪽으로 닳아있나 이런 것들도 체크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특히 가방 한쪽으로 매는 방향 안 됩니다. 되도록이면 양쪽으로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하고요. 한쪽만 너무 과잉으로 쓰게 되면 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대쪽도 안 쓰던 익숙하지 않지만 이렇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반대쪽도 쓰는 게 필요하고요.
그래서 어, 이런 자세들을 많이 챙기고 스트레칭을 잘 해주시면 어떠한 힘든 거라도 내가 일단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자세가 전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등을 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등 피고 살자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